안녕하세요. 요즘 긴장할 일이 엄청 많은데요. 지난주 일요일 날에 예배 반주할 때도 너무너무 긴장했고 오늘도 <laughs> 긴장하고 있는데 긴장하면은 잠을 잘 자가지고 밤에 네, 오늘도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2월 달에 성도님들께 자기소개 및 구원 간증을 나누었었는데 얼마 안 되어서 다시 이 자리에 나오게 된 이유는 제가 나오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니고 동기인 영진 형제가 대신 좀 부탁을 해가지고 네, 어쩔 수 없진 않지만 네, 나오게 되었습니다. 참 제가 요즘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요즘에 또 부끄러운 삶을 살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자리에 나와도 되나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잠깐 했었는데 용기가 나진 않았지만 네, 그래도 저를 보시면서 아, 이런 사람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시면서 위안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4월에 문영건 형제님이랑 오유정 자매님 계신 태국에 다른 성도님들과 함께 방문을 했었는데요. 제가 가게 된 이후에는 사실 제가 그 전에 서희 자매가 있는 태국 껑캔 지역에 선교지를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저에게 방문했던 기억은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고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태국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좁았던 시야를 조금 넓힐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그리고 사실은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지만 그것은 착각이고 주님께서 저를 도우심으로써 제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서 참 감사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감사했던 시간이었지만은 저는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이후에는 한국에 돌아와서 지금 제가 해야 될 거는 그런 태국이나 다른 선교지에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속한 지역교회, 그리고 내 가족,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먼저 우선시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뒤로 선교지에 대한 관심은 사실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4월 달에 갑자기 백수가 되는 바람에 시간이 생겼고, 또 근데 금전적으로 비용이 좀 부담이 되긴 했지만 교회에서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그 기회를 잘 사용해가지고 태국을 다녀왔고요. 사실은 어떤 거창한 목적이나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태국을 간 것은 아니고 이런 현실적으로 이런 이유들이 있었기 때문에 갔다 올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요.
네, 잠시만요. 네. 근데 과거에 저였다면은 제 기준에서 선교지를 가기 위해서는 뚜렷한 목적이 있어야 되고 그런 이유가 필요했고 가서 해야 할 것들을 열심히 준비와 노력을 해야 했으며 선교지에 있는 기간 동안에는 무언가를 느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과 배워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있었을 것 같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선교지를 방문하는 저의 선교지에 대한 저의 기대감은 하나도 없었고 그리고 제 자신이 가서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게 허락되는 것들이 있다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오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내게 베푸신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 마음껏 누리고 오자라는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태국 선교지를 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태국을 가서 저는 사실 서희자매처럼 막 느낀 것들이 많이 있진 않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제가 느낄 수 있었던 것은 태국에 가서 마음껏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고 그리고 태국 성도님들과 함께 즐겁게 찬양을 부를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사실 제가 음치에다가 박치여가지고 찬양을 같이 부르는 게 되게 부끄러운 사람인데 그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고 마음 편안하게 태국 성도님들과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 제 자신에게 너무 즐거웠었고, 그리고 여기 대학로 성도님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지나가면서 그냥 인사하는 정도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같이 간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시간 동안에 얘기도 많이 나누고 그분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들을 수 있어가지고 참 그분들과 약간 끈끈해졌달까요, 마음속으로. 네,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태국 성도님들이 3박 4일의 기간 동안에 헌신과 그런 섬김과 그런 베품으로써 저희에게 해주신 것들을 참 감사하게 누리고 왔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대할 때, 저는 사실 누군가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기대를 할 때보다 기대하지 않을 때 찾아오는 기쁨과 그런 경험들이 더 크고 값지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기대를 하지 말자라는 게 저의 목표이긴 하나 잘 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과거에 저는 제가 섬긴다고만 생각을 했지 섬김을 받고 있다는 인식을 하지 못했었고 그것을 누리고 있지 못할 때가 더 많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사실 내가 섬기는 것보다 섬기는 것이 더 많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고, 누군가 즐거움과 기쁨으로 저를 섬겨주실 때 그것을 은혜로 받고 누리는 것도 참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태국을 다녀와서 간증을 준비하게 되면서 기억들을 회상했을 때 주 안에 우린 하나라는 기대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그 찬양이 떠올랐어요. 태국 성도님들과 이제 마지막 날에 함께 손을 삥 둘러서 손 잡고 같이 그 사랑이라는 찬양이었나요? 그거를 번갈아 가면서 찬양을 하는데 참 언어도 다르고 사는 곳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 다른 그런 사람들인데 근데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그 사실이 참 감사가 되고 그때 마음이 참 약간 마음이 울컥하고 약간 눈물이 날 뻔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참 동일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서로를 마음 깊이 공감하고 격려할 수 있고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을 우리가 함께 공감하며 누릴 수 있다는 그 사실이 참 감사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저는 백수가 되었는데요. 태국을 다녀오고 나서 제가 면접을 본 곳이 있었는데 거기서 분명히 저한테 합격을 해줄 거라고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해줬는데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참 그 결과를 들었을 때 참 마음이 힘들었고, 그러면 앞으로 이제 제가 대구에서 서울로 취업을 해서 올라온 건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리고 당장의 그런 생활비를 생각했을 때 어떡하지라는 그런 인간적인 걱정과 마음이 들었었는데, 근데 그때 제 자신을 보게 되었어요. 제가 참 사람이 환경과 사람의 그 환경이 변하고 상태가 불안정할 때 또다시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또 그런 이 불안한 마음, 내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어떡하지 하는 그런 인간적인 걱정이 먼저 드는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제 정말 친한 자매가 항상 저한테 해줬던 말이 있는데, 네, 잠시만요. 저를 볼 때는 사실 기대할 것이 없고 낙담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을 보게 되면은 지금의 상황에서도 항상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사실이 변함이 없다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은 항상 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변함이 없으시다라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좋은 것이 내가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가장 내게 필요하고 내게 필요하고 좋아 보이는 것을 주시고자 하는 분이기 때문에 참 그 사실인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고 그걸 받아들이게 되면서 그 순간에 저의 마음은 걱정이 없고 괜찮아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벌써 마지막인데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느낀 것은 제가 이제 지난주 수요일이랑 이번 주 일요일 날에 피아노 반주를 하게 됐는데, 그거 제가 사실 기본적인 반주법밖에 할 줄 모르는데 필요에 의해서 하게 됐거든요. 근데 제가 또 인간적인 마음이 들었어요. 그 사람들 앞에 서게 되는데 그러면 틀렸을 때 그런 시선과 틀리고 싶지 않고 잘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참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될 때는 못 서겠는 거예요. 근데 주변에 계신 성도님들이 틀려도 괜찮다. 그리고 잘하지 못하면 어떠냐. 잘하지 못해도 주님께서 쓰시면 쓰신다라는 그런 말들을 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마음이 어려울 때 옆에서 서희자매가 엄청 같이 연습 도와줬어요. 그래가지고 저 혼자였으면 못했을 건데 성도님들이 제 주변에서 함께 도와주시고 기도해주시고 이렇게 그런 말들을 해주셔가지고 아, 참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고 함께 도와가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구나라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되었고, 그리고 참 감사한 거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성도라는 그 관계로 맺어주셔가지고 혼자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을 매일매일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 사실이 참 감사가 되고, 제가 이제 서울에 올라온 지 9개월 차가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서울 대학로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되었지만 지금은 적응을 잘 한 것 같고, 그리고 그전 교회에 있을 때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쭉 다닌 교회여가지고 교회를 사랑한다라는 그런 느낌? 생각? 그런 것들을 해보지 못했었는데 지금 약간 잔잔하게 천천히 약간 스며들듯이 아, 교회를 사랑하는 게 이런 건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자신으로는 교회를 사랑할 수 없지만 주님의 주시는 힘이 있고 그리고 성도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아, 제가 교회를 사랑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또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 감사하고 사랑하고 저는 간증을 이제 맞춰보겠습니다. 네.